안녕하세요. 친절한 경제씨입니다. 구보건의료원 건물인 곡성 다문화센터 이 층에 있는 곡성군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에 고용복지플러스센터 곡성 출장소를 설치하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곡성 출장소 개소로 기존의 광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까지 방문해야 했던 불편함이 해소되면서 보다 가까운 곳에서 편리하게 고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 곡성 출장소에서는 취업 상담, 직업 구직자 알선, 취업 지원과 저소득 취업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취업 지원 서비스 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취업 정보가 필요하신 여러분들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곡성군 다문화센터 이 층에 있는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상담을 진행하니 방문하셔서 취업 및 복지 지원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구직급여 업무는 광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를 이용하셔야 한다고 하네요. 오늘은 광주 고용복지플러스센터 곡성 출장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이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소상공인 희망센터로 방문하시거나 전화 공육일 삼육이 팔삼삼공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경제씨였습니다.